안녕하세요. 면접 합격 감별사 강민혁입니다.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훈련이 중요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특정 질문의 답변을 여러 번 중얼중얼 거리면서 해보는 게 매우 중요하죠. 자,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지원자들처럼 여러분들이 스스로 질문을 정하시고 답변을 하시면서 이 내용을 영상으로 촬영해서 50초 이내 분량으로 저에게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답변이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날카롭게 선택을 해서 의견을 드릴 거고요. 추가적으로 어떤 부분들을 개선한다면 더욱더 좋은 답변이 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의 답변 내용과 이미지를 포함해서 피드백을 드릴 겁니다. 어떠신가요? 내가 정말 면접에 자신 있다. 혹은 면접에 자신은 없지만 앞으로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 연습을 해보고 싶다. 그런 분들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 댓글 나와 있는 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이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도전 기대하고 있고요. 분명히 여러분들은 이 연습을 통해서 면접 역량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면접 합격 감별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.